네. 먼저 축하를 드립니다. 네. 잠깐 일어나실까요? 네. 사도행전 이십 장에 우리가 말씀을 보면은 성령의 메인 바울 사도. 네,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먼저는 부여받고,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에스라 칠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면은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기를 결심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으면은 실천과 행함에 옮기는 종되길 바래요. 그리고 우리가 여기 우리가 사도행전 이십 장의 말씀에 보면은 바울 사도가 나의 달려갈 길을, 우리가 이 길을 사명을 받고 가다 보면은 어렵고 힘들고 참 아픔이 많을 때도 많습니다. 그러나 은혜의 복음, 다시 말하면 말씀을, 살아있는 말씀을 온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복음을 외치는 이런 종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은 내 생명도 조금 더 아끼지 않았다. 다시 말하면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합니다. 그래서 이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, 천국 백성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고 찬양으로 겸비가 돼서 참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목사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면서 권면을 가름합니다.